네, 부산에서 펼쳐진 경주, 어제 있었던 경주를 다시 한번 되돌아볼 수 있습니다. 전일 경주 하이라이트 지피지기 백전백승 함께하겠습니다. 자, 어제 부산에서 어떤 결과가 나왔을까요? 자, 화면을 통해서 바로 정리합니다.
네, 먼저 일 경주부터 함께하겠습니다. 고병수의 결장으로 여섯 명의 선수가 출전했습니다. 인지도 앞서 있는 일 번 박병하 선수, 여기다가 날카로운 추입력을 갖춘 칠 번 황정현이 도전하는데요. 자, 금요 경주에서 승부거리가 길어졌던 일 번의 박병하 선수, 어제 이 경주에서는 신중한 타이밍 결정이 중요해 보였습니다.
우승을 향한 달리면서 마지막 먼저 주도하는 선수 오 번 권순우
자, 앞선에는 자력 승부가 좋은 오 번 권순우 선수가 먼저 선공을 시작했는데요.
시작했습니다. 오 번 권순우 선수의 뒤쪽에는 일 번 박병하 선수가 박병하 선수 뒤쪽에 칠 번 황정현 선수가 기다리고 있습니다.
뒤쪽에 일 번 박병하 선수가 마크하고 있습니다. 뒤쪽 그리고 오 번 권순우 선수 몰아가면서 일 번의 박병하와 칠 번의 황정현 선수.
거리 길었던 권순우 선수 쪽에서 타이밍을 노려나가는 일 번 박병하,
자, 역시나 황정현 선수가 박병하를 마크하면서 이 두 선수가 마지막 직선주로 추입에 성공합니다.
마지막
박병하, 황정현 쌍승 이 점 일 배입니다.
안정적으로 마지막 재치기 승부로
이경주입니다. 전법 다양한 멀티플레이어 삼 번의 이정석 선수, 최근 상승 기류를 타고 있습니다. 자, 기본기 좋은 사 번 박성현 선수, 그리고 금요 경주에서 아주 좋은 모습 보였던 오 번 신동인 선수까지 도전장을 냈는데요.
바로 앞선을 먼저 주도하는 일 번 김다빈 선수, 뒤쪽에는 사 번 박성현 선수고요.
자, 일 번의 김다빈 선수의 선공과 함께 스피드 빨라졌고, 자, 사 번의 박성현 선수가 이 위권 마크하면서 뒤를 쫓고 있습니다.
뒤쪽으로 살짝 붙었습니다. 삼 번 이정석 선수, 하지만
삼 번의 이정석 아직까지 사 위권이었는데요.
뒤를 쫓아내고 이정석 선수가 앞으로 치고 나옵니다.
바깥쪽 아주 시원하게 치고 나오면서 자, 사 번의 박성현 선수와 경쟁을 펼쳤는데 마지막까지 넘어가는 삼 번의 이정석 선수의 끈질긴 추입이었습니다.
만만치 않은데요. 마지막 직선 대결 하지만 바깥쪽 삼 번 이정석 선수 세가 대단합니다.
쌍승 일 점 팔 배입니다. 삼 경주입니다. 김동관, 박진철, 김주동 이렇게 세 명의 선수 삼 파전 경쟁 구도입니다.
선수들만이 본격적인 승부를 사 번
자, 겨, 뚜렷한 경기 주도형 선수는 없었습니다만 그나마 칠 번의 박진철 선수가 자력 나설 수 있는 선수로 아, 분류가 되는 그런 상황이었는데요.
선수가 자, 뒤쪽에
자, 지금 선두권 사 번의 엄지용 선수가 치고 나오면서 경기의 양상이 좀 바뀌었습니다.
직선길입니다. 까지 뒤쪽에 잡았는데요.
자, 뒤쪽으로는 이 번의 김주동과 그리고 사 번의 김성현, 자, 칠 번의 박진철과 삼 번의 김동관은 바깥쪽인데요.
한 바퀴 남겨두고 이정석 앞으로 서서히 거리를 좁혀봅니다. 박진철과 삼 번 김동관 선수 바로 나오면서 앞으로 어, 뒤쪽 경쟁하지만 김주동 선수 네, 마지막 직선입니다.
자, 여기서 오 번의 김성현 선수 삼 위권에 있다가 이제 마지막 직선주로에서 길이 열리는 틈을 타서 직선 추입합니다.
이 번 김주동 선수 전력 질주 안쪽 와
오 번의 김성현이 우승 차지합니다. 자, 우수급 사 경주 이어갑니다. 야간 경주로 진행됐던 경주고요. 배정현 선수가 득점 선두. 자, 지난해 복귀 이후에 또 한 번 낙차하면서 아쉬움을 줬었는데 몸 상태는 문제없다라고 밝힌 바가 있어요. 자, 육 번 최성국 선수의 선행 승부 속에 이 위권에서 확실한 자리를 맡아두는 이 번의 배정현 선수. 자, 재치기 승부 좋은 일 번 김동하를 견제하면서 자, 우승을 향한 팔 부 능선을 이제 넘어가는 상황입니다. 자, 결국에는 막판 이 번 배정현 선수의 추입으로 우승 차지. 칠 번의 박윤하 선수가 뒤를 마크하면서 배정현, 박윤하 쌍승 오 점 오 배 만들어냈습니다.
오경주 이어갑니다. 오 번의 김원진 선수가 강력한 우승 후보입니다. 특선급에서 활약했었던 선수인 만큼 특선급 기량을 갖추고 있다, 이런 평가를 내릴 수 있는 오 번의 김원진. 다만 추입 의존도가 조금 높은 편이다라는 것이 유일한 아쉬운 점이었는데, 하지만 오 번의 김원진 선수 어제 그러한 평을 한 번에 불식시키게 만드는 선행 승부를 시작을 했습니다.
선으로 살짝 빠져나왔는데 자, 다시 오 번의 김원진 선수가 앞쪽으로 먼저 치고 나오면서 자, 김원진 선수는 승부거리가 아주 길어요. 뒤쪽에는 삼 번 박철성 선수가 마크하고 있어요.
자, 김원진 뒤에는 삼 번의 박철성인데요.
마지막 한 바퀴 남았어요. 자, 오 번의 김원진 선수.
자, 김원진 오버페이스에 빠지는 건 아닌가라는 아주 조심스러운 우려가 있었는데 걱정될 정도로 아주 파이팅 넘치는 경주였는데 마지막까지 버텨냅니다.
자, 승부거리가 긴 선수는 아닌데요. 오늘 아주 긴 거리 승부를 펼쳤습니다. 뒤쪽에는 삼 번의 박철성 선수가 마크하고 있어요. 뒤쪽에 이 번 이기한, 앞쪽으로는 이 번의 유진국, 자, 마지막 사 코너 통과.
오 번의 김원진 선수의 시원한 선행 승부였어요.
자, 오 번의 김원진, 오 번의 김원진, 김원진 버텨냈습니다.
박철성 마크 이 위 골인 쌍승 일 점 육 배였습니다.
는 우수급 육 경주.
육 경주입니다. 육, 사 번의 유현우 선수 우위를 보이는 경주였습니다.
오 번 박철성과 유현우
금요 경주에서는 선행으로 우승을 차지하면서 선행 이 연승 중인데 삼 번 성정후가 유현우 뒤를 마크한다면 이 두 선수의 동반 입상이 기대될 수 있었던 경주였습니다.
선수입니다. 우성식 선수가 기습적으로 앞쪽으로 한번 나와주면서 자, 뒤쪽에 육 번의 정동호 선수가 따라 나서고 있는 상황.
자, 그런데 초반에 일 번 우성식과 육 번 정동호가 기습적으로 선두권 이동하면서 속도가 빨라졌어요.
사 코너 통과. 자, 일 번의 우성식이 넘었고 자, 육 번의 정동호까지 넘었어요. 자, 이제 사 번의 유현우 선수가 되는데요.
자, 그렇지만 사 번의 유현우 선수 아주 자신감 있는 플레이로 한 수 위의 기량을 보여줍니다.
이제 이 코너 통과. 일 번의 우성식과 육 번의 정동호 바깥쪽 성큼 성큼.
아주 품격 있는 바깥쪽 시원한 재치기 아주 시원하게 성공시켰고 뒤를 삼 번의 성정우가 마크하면서 자, 유현우와 성정우 일, 이 위 골인, 여민호 삼 위 골인 쌍복승 삼십이 점 삼 배가 기록됐습니다.
자, 사 번의 유현우가 아주 빠르게 이동하면서 삼 번의 성정우가 마크합니다. 사 번의 유현우와 삼 번의 성정우. 자, 사 번 유현우 골이 납니다. 사 번 유현우 그리고
어제 육 경주까지 함께했습니다.
전일 경주 하이라이트 지피지기 백전백승 어제 경주 하이라이트 만나봤습니다. 오늘도 기분 좋은 하루 되십시오. 여러분 고맙습니다.